일본에 가면은 어찌됐든 간 우리나라보다 성인 기구? 이제 그런 거를 접할 곳이 많아요.
아.
누가 봐도 이쁘고 멋있는 여자니까 제가 먼저 제의를 했죠. 바람 필 바에 각자 하나씩 사주고 그걸로 해결하자, 이, 이 해소를.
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젝스키스와 핑클 선배님들을 배출했던 아이돌 명가 기획사의 남자 아이돌 그룹 에이젝스라는 그룹으로 활동했었던 김도우라고 합니다.
아.
아, 도시.
오. 김도우의 아내 김혜진입니다.
저희 에이젝스가 일본 활동을 할 때 일본에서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 아내를 처음 봤을 때는 거의 천사가 내려온 것 같았어요.
어.
지금도 이쁜데 그때는 백 배 이뻤어요.
근데 저는 진짜 이렇게 잘생긴 사람은 처음 봐가지고.
왜?
아니, 여기 속터뷰를 보니까 삼 년 차, 오 년 차 관계가 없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 년 차 신혼부부잖아요. 근데 아예 없어요.
없다고 하면 어느 정도로 없다는 게 없는 건지. 예.
뭐 육 개월?
오 개월?
오 개월? 오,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개월? 오 개월?
지금은 오 개월째지만 앞으로도 이렇게 가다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이 년이 또 오 년이 되는 거고 이러니까 걱정이 돼요.
우리가 삼 년 동안 안, 하, 안 한다고요? 삼 년 동안 안 하게 될 것 같다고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아니야, 아니야. 삼 년은 오바지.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야, 우린 지금.
이게, 이게 자연스러워요?
어떻게 보면. 그럼요.
저번에도 물어봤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하냐 혼자. 여보 우리 안 하는데 괜찮아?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설마.
해결을 안 해. 해결을 안 한대요 혼자서.
응?
근데 연애 때는 안 그랬거든요. 남자는 해결을 해야 된다. 한 달에 <laughs> 한두 번이라도 자기 혼자 해결을 해야지 이게 뭐 건강에 좋다라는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저희가 롱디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본에 가면은 어찌됐든 간 우리나라보다 성인 기구? 이제 그런 거를 접할 곳이 많아요.
아.
누가 봐도 이쁘고 멋있는 여자니까 제가 먼저 제의를 했죠. 바람 필 바에 각자 하나씩 사주고 그걸로 해결하자, 이, 이 해소를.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었죠, 그때
대박.
어, 너무 박력 있어요, 이런 것.
당시에. 예.
그 와중에 또 좋대.
<laughs>
이렇게 젊은 남녀가 아예 안 하고 한 달을 버틴, 두 달 버틸 수가 없잖아요, 사실. 어, 나 버텼어 이래도 안 믿겨지니까
그렇지.
저는 그거 골라줬어요. 그 통처럼 생겼는데
그냥 수건 넣어놓는 그냥 통 같은?
와.
이렇게 생겼어요.
어, 되게 좋대요. 이게. <laughs>
오, 생각 <laughs> 어우, 생각 웬 거예요. 와, 이게 진짜 이렇게 발전을 했구나. 저만 이 느낌을 받을 순 없으니까 친구들한테도 막 추천을 했어요. 와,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이 와, 너 진짜 이걸 혼- 와, 이걸 알려줬다고. 그때 저는 와이프 이제 너무 이제 막 크고 기계스러운 거는 좀 좀, 예, 거부감이 있잖아요.
보기 민망하잖아요.
아무래도. 네, 좀 컴팩트한 걸로, 좀 작은 걸로. 너무 큰 거 사주시면 안 돼요. 너무 큰 걸 사주시면 거기에 적응을 하- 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맞춰주니까.
어, 이거 봐, 이거 봐. 자기가 생각하는 그, 그 거보다 조그만 거. 네, 그게 팁이에요.
대박이다 진짜.
건강하세요?
거침없다.
에, 이상하게 건, 건강하네요.
거침없어요, 진짜.
<laughs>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저희 언니가 결혼을 아직 안 했어요. 근데 이제 결혼의 메리트가 관계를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서로 즐길 수 있는 그 점이 제일 결혼의 메리트 아니냐 이러는 거예요.
어.
근데 결혼하니까 전혀 그런 것도 없고 무슨 메리트가.
야.
어머.
얼마 전에 뽀뽀를 하려고 애기 뽀뽀를 먼저 했어요. 그래서 아유 너무 이뻐 하면서 뽀뽀를 하고 응 여보도 일로 하는데 갑자기 고개를 이렇게 피하는 거예요.
왜?
너무 충격적이었어. 피했어? <laughs> 이러면서 어떻게 피하지? 옛날에 안 그랬는데? 이러면서 어 여보 마음 변했다 이런 생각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상처받았겠다.
그래, 민망할 것 같아.
그때 한창 되게 열정적, 열정적, <laughs> 열정적이었죠.
열정적이었죠. 네.
자기도 인정하네.
첩보 영화를 찍었대.
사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어찌됐든 뭐 교통비, 식대비 조금씩 비싸기 때문에 데이트 비용이 많이 나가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음, 밤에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저를 불렀어요. 그 있는 곳으로. 근데 이제 올라가다가 걸린 거예요.
누구한테?
그 호텔 직원한테.
어.
일 인용인 호텔인데 두 명이 올라갔다고. 나중에는 이제 회사까지 다 그 사실을 모두 다 알게 됐어요.
걸렸었죠. 네.
각서까지 쓰고 이제 아 어떡하지 둘이 어떻게 만나지? 어디서 만나? 이렇게 하고 있다가 한 달 뒤에 정말 이따만한 트렁크를 갖고 온 거예요. 정말 진짜 이만한 거.
나 설마.
근데 갑자기 주차장에서 저한테 여기 들어가 이러는 거예요. 신발 이렇게 벗고 이렇게 쭉 이렇게 들어왔어요. 어?
들어가줘요? 그럼 진짜 들어가줘요?
어, 진짜 들어간 거예요. 트렁크를 처음 타봤잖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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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너무 무서운 거야. 아니 그냥 덜컹덜컹거리고 내가 어디로 끌려가는지도 모르지만 어디 가는지.
대박.
그래갖고 제가 항상 이제 들어가기 전에 조용히 해. 지금부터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가만히 숨소리도 안 내는 거야. 오래되다 보면은 이제 지퍼도 이제 헐거워지고 이게 플라스틱이 얇다 보니까 와이프가 이렇게 누워 이렇게 안쪽으로 누워 있으면 이게 척추 쪽에 튀어나와요.
어떡해.
그러면 캐리어가 네모난 게 아니라 약간 찌그러져요.
거기에 이제 그, 그 지퍼 틈 사이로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대박.
만약에 그게 진짜로 세심하게 보는 사람이었다면 진짜 큰일 났겠죠.
얼마나 좋았으면 저랬을까.
예, 근데 이제 누가 생각을 하겠어요. 거기에 사람이 탔을 거라고, 그쵸?
어, 난
그러면서 이제 딱 타고 올라가면은 어쨌든 멤버들도 같은 동에 같은 층을 썼었고, 이렇게 만나면은 이제 그냥 아무렇지 않은 듯이 어, 어디가? 어, 그냥 앞에 밥 먹으러 가. 응. 호텔 이제 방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티비 크게 틀고 드라이기 일부러 켜놓고.
그래서 항상 이게 침대에 누워있으면 소근거렸어요. 저는. 어때? 괜찮아? 괜찮아? 어, 좋아. <laughs> 보통 남자들이 자기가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훌러덩 막 그냥 지나가는 식으로 <laughs> 끝나버리잖아요. 근데 이제 남편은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를 일단 만족시켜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만족하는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저는 좋았어요.
와, 저 정도로.
되게 힘들어요. 그 만족을 할 때까지 저는 참아야 되잖아요. 예, 내가, 내가 그 전에 만족을 해버리면 안 돼요. 예, 우리가 같이 도달해야 되는 그 구간을 도달을 못하기 때문에 같이 도달을 하는 게 목표죠. 우리는 커플이니까.
남자분 마인드가 괜찮네.
저는 어, 관계에 있어서 저만의 철학이 있어요. 일단 상대방을 만족을 시키고 나도 만족을 해야 된다.
와.
간략하게 you turn my turn.
아 근데 지금 왜 그러냐고.
전밖에 안 됐네요.
네, 그러네.
에.
짧, 짧은 기간이네. 그렇게 치면.
그러니까 예전만큼 막 열정적으로 그러지도 않고 입는 거부터 해서 뭐 행동도 그렇고.
당신도야. 거울을 보고 말하세요.
얼.
음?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
와이프가 속옷 사업을 했었어요. 직접 팔면서 직접 모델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이랬었으니까
네.
어.
되게 흔치 않은 일이에요. 어떻게 내 여자친구가 속옷을 입, 입고 있는 사진들을 이렇게 막, 막 컬렉션으로 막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 입는 걸 누가 보겠어요. 근데 너무 이뻐요.
그렇죠.
그 모습 자체가. 헐리우드 여자 배우들 막 비너스 그때 그 몸매였거든요. 진짜로. 남자친구인 저의 특권은 그걸 고를 수가 있었어요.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입고 데이트하자. 이렇게 이제 연락을 하면은 뭐 네.
응, 가져갈게. <laughs>
네, 그랬었는데 그 사실 사실 안타깝게도 아, 다 알죠. 뭐 육아하고 출산하고 이런 이런 거니까. 그러면서 이제 많이 좀 네.
몸매가 망가졌어?
변했죠, 몸이.
네. 지금 서로의 지금 결혼한 이후에 최고 이쁘고 잘생긴 모습을 보고 있어요. 인정? <laughs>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까.
집에서 임부 팬티를 입고 심지어 위에는 와이어를 안 차고 그냥 추리닝 티셔츠 같은 걸 입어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비치겠죠? 그런 상태로 많이 있어요, 집에.
노브라로 그냥 저 있거든요.
예. 가슴 그러면은 그러고 집에 있는데
안 좋아요?
<laughs> 아니 예, 너무 편하게, 너무 내추럴하게 있다 보니까 조금 감정 그런 걸 봤을 때 딱 느낌이 오는 게 조금 줄어들었죠.
아.
매번 그렇게 많이 있으니까.
근데 이게 입는 것도 중요한가요?
어우, 중요하죠. 남자는 무조건 시각, 청각입니다.
아, 그래요?
네.
오.
그럼 제가 레이스를 입는다고 하면 불타오르세요? 아니잖아요.
불... 레이스는 입어봐요, 그러면. <laughs> 요즘 좀.
아, 당신 속옷이나 생각을 하세요. 아, 너무 찢어진 팬티 입어, 집에서. 여기 땀구난 거 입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전이랑 확 달라진 것 같아요. 예전엔 절대로 뭐 팬티도 좋은 것만 입고 막 그랬었거든요.
당신도야.
<laughs>
유튜브.
아니, 뭘 벗기던지 해야지. 그거 보잖아.
너가 벗고 다니잖아. <laughs> 안 벗어도 되게 어?
귀여워.
너라뇨, 누나한테.
연애할 때는 어찌됐든 각자의 집이 있고 따로 살고 데이트할 때 만나고 이랬던 거에 비해서 같이 살게 되니까 친밀도가 그 짧은 기간에 엄청 엄청 친해져요.
그죠?
그 엄청 친한 만큼.
익숙해지는 건가?
그쵸.
그럼 우리 따로 살아야 돼. 익숙해, 익숙해져서 그렇게 됐다면은 우리 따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따로 살아야지.
음. 연애할 때는 딱 여자만 보잖아요. 와이프만 보면 되니까 그때 당시에는 되게 그냥 본능에 충실하고 그때그때 재밌고 즐거우면 됐으니까. 근데 결혼을 하니까 와이프 외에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예, 막상 애기도 나오고.
그렇지.
가장이고.
그쵸.
제가 이제 거의 한 연습생 기간까지 합치면 거의 한 십 년 정도를 엔터일을 했거든요.
어.
춤추고 노래만 하다가 이제 애가 생겨서 이제 월 수입이 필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현실에서 이제 취직을, 일반 회사에 취직을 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일단 물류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사무, 사무직처럼 앉아서 일만 하진 않아요.
어.
아.
네, 그래서 왜냐하면 재고 관리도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같이 몸도 쓰고, 저는 늦은 나이에 회사에 들어갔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주변 회사 동료나 이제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힘들더라고요, 되게.
음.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뭔가 일은 하고 있지만 항상 그 뇌리에 항상 있어요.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원래 무대에 서던 사람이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지? 항상 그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집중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집에 와서 아기 보고 잠깐 누워서 핸드폰 보고 잠깐 소파에 누워서 잠깐 티비 보고, 이 시간이 정말 제 휴식인 그 짧은 아무 생각 없는 시간이거든요. 아, 일요일은 무조건 날 좀 냅둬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회사를 안 가는 날이니까.
아, 그래요?
네.
평생 쉬세요, 그러면.
평생 쉬세요.
<laughs> 계속 쉬세요.
계속 쉬라고요?
네, 계속 쉬세요. 어, 전 돈 벌고 싶어요. 제가 나가서 돈 벌고 싶어요. 항상 뭐, 아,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이런데 육아도 힘들잖아요. 힘들고 돈도 나도 얼마든지 벌 수 있는데 집에 와서 내 능력을 삭히면서 애가, 애를 막 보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 응? 이게 사랑은 마라톤이에요. 사랑은 마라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우리는 어찌 됐든간 백 년 회로를 해야 될 서로의 그 동반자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너무 급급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 길게 보면서 천천히 페이스 유지를 하면서 지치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생각.
아, 저는 사실 근데 나이대마다의 그게 있잖아요. 서른 살은 서른 살답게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이게 나이가 들면 또 성욕도 저하되고 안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치, 또. 맞아.
마라톤 하다가 평생 못 한다고요. 혼자서 달리기 하시다 끝나요.
부부관계를 못한다면, 우리가 그렇게 됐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 집 나갈 것 같아요.
어.
집 나가서 좀 외로움을 느껴보게 할 것 같아요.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을 서로 갖게 될 것 같아요. 여보가 나가야겠다. 나는 애가 있잖아.
내가 졌네. <laughs> 내가 졌네요.